And you may not know where to go to shine. Shine your way. Open road, but it's still dark. Build a fire from a spark and shine. Shine your way. Feed the feeling in your heart. Don't conceal it, then you'll start to find. Find
샐러드와 스프를 드시고 이렇게 내려오셔서 본식으로 또 맛있는 것도 드시고 소화도 시킬 겸 또 쓱 걸으시다가 디저트로 마무리를 하는 고매 패스라고 하는데요.
Drive faster in the sun.
고매 패스의 그냥 가장 첫 번째 바로 우리 샐러드 타임인데요. 사실 이 코스가 칠월 일일부터 시작이다라고 하는데 어, 제가 먼저 또 이제 이렇게 이 코스의 시작을 또 맛보는 것 같아서 기분이 좋은 것 같아요. 아, 음, 어우, 맛있어. 그런 것 같아요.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그냥 샐러드예요. 그냥 샐러드인데 또 이런 아름다운 풍경 속에서 함께 먹다 보니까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완셀. 짬뽕을 완뽕한다고 그러거든요. <laughs> 샐러드 완벽하게 먹었고요. 이번에는 이 스프인데요. 이 스프는 그냥 우리나라 사람들 육개장이랑 좀 비슷하다고 얘기를 얼핏 들었었는데, 음, 고기에다가 토마토 소스가 들어가서 약간의 이제 매콤함을 좀 가한 것 같고요. 육개장에다가 조금 더 달달하게 만든 그런 느낌도 좀 들기도 하고요. 완스. 완셀 완스. 아, 좋다. 한 이 분 걸렸나요? <laughs> 이 첫 번째 시작이 좋았습니다. 시작이 좋아. <laughs> 본식 먹으러 떠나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시작이 좋아. 조용한 바닷가에 홀로 와.
아, 오케이. Thank you. Wow. 와. 스위스 전통 음식 Käseschnitte라고 합니다. 야, 무슨, 야, 이게 무슨 장승배기 아닌가요? 장승배기? 자, 안에를 살짝 한번 들어볼게요. 이렇게 들어보면, 우와. 오. 이건 정말 내가 좋아하는 비주얼이다. 자, 일단은 냄새를. 음, smell. 자. 음. 어, <laughs> 맛있다. 맛있어. 어. 우리가 이제 흔히들 먹었던, 먹어왔던 토스트랑 굉장히 흡사한 맛인데요. 달걀 노른자가 굉장히 진해요. 진하고 이 치즈가 본토 그 본연의 맛이 굉장히 진하게 잘 묻어나와서 치즈 좀 더 좋아하시고 그러신 분들한테는 강추해드리고 싶습니다.